안녕하세요, 깡통마칸입니다. 오늘 제가 서울 강남에 출장이 있어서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서 출장 갔다가 지금 도착하니까 밤 아홉 시 오십 분 됐네요. 어, 오늘 가는데 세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오는 데는 네 시간 정도 걸렸네요. 대략적으로 연비는 십오 킬로미터 내외로 되는데, 어, 한 시간 정도는 돌아오는 길에 한 시간 정도는 시내 주행을 했고 세 시간은 고속도로 주행했습니다. 왕복으로 칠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했고 외기 온도는 한 이 도에서 육 도 정도 됐었어요. 연비는 뭐 십오 킬로미터 정도면은 타고 다니는데 큰 문제 없을 것 같고, 어, 기름 게이지로 보면 십만 원치 넣었는데, 어, 이 정도 있을 때 십만 원 넣었거든요. 십만 원으로 왕복 칠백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네요. 중간중간에 고속주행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쏘는 시간도 있었는데 뭐 그런 거 생각하면 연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약간 놀란 게 그 강남에 갔다 왔는데 역시 강남은 가격이 후덜덜하네, 후덜덜해. 주차를 네 시간 사십 분 했는데 이만 이천사백 원 나왔어요. 이게 공영 주차장인데 만약에 그 무슨 그 강남 파이낸셜 타워인가 거기 주차하면 시간당 만 원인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네 시간 반 주차하면은 사만 오천 원 나올 뻔했네. 사만 오천 원. 아, 이제 장거리 운전했으니까 맥도날드 하나 사가서 집에서 맥주랑 마시고 자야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